뭐 코찔찔이 짜바리로 봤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이성적 호감을 느낄 만한 것들을 갖추고 나타나요. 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남자친구 주위에 여자들이 너무 많아요. 거슬리는 여사친이 하나 있는데 이거 친구 맞나요? 여자친구가 저랑 노는 것보다 남사친들이랑 노는 걸 더 좋아해요. 자주 만나서 술도 마시던데 이 늑대 같은 놈들 믿어도 되나요? 과연 다른 성별을 가진 남녀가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친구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호감을 느껴야지만 친구를 해요. 그게 그 사람의 인성이든 대화가 잘 통해서 지적 매력을 느꼈든 개그 코드가 잘 맞아서 함께 있으면 즐겁든, 왜 우리도 동성 친구도 끼리끼리 모인다고 하잖아요. 서로 관심사가 비슷하거나 뭔가 코드가 맞아야지만 친구를 하죠. 어쨌든 매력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친구를 했어요. 일단 매력 깔고 갔죠. 근데 왜 사귀지 않느냐? 그거는 내가 이성으로서 생각하는 뭔가 조건들 중에서 부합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친구로만 남겨두는 거예요. 나는 한 번 친구로 생각한 사람은 평생 친구다? 뭐 코찔찔이 짜바리로 봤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이성적 호감을 느낄 만한 것들을 갖추고 나타나요. 예를 들어 갑자기 옷을 막 센스 있게 입는다거나 운동을 해가지고 몸을 키운다거나 그런 매력을 갖추고 나타나면, 근데도 과연 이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지 못할까요? 이성적 감정을 느끼는 관계로 발전이 안 될 이유는 없죠. 그래서 내 남친, 여친의 여사친, 남사친은 거슬리는 존재다. 그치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남자, 여자를 막 구분지어가지고 나는 동성이랑만 친구할 거야 할 수도 없고, 뭐 회사 동기라던가 대학 동기라던가 뭔가 모임이 있다거나 남자와 여자가 어우러질 수밖에 없잖아요. 내 연인의 남사친, 여사친 어디까지 허용해야 하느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단체 모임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나를 만나는 것보다 좀 주가 되는 사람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내 성향 자체가 개방적이거나 질투심 없는 타입이어가지고 그런 게 전혀 신경이 쓰이지 않는다 라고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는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죠. 모임 같은 거는 그렇다 치는데 일 대일로 연락하고 지내는 남사친, 여사친이 많다? 이거는 좀 위험하죠. 아마도 그 이성이랑 연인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할 거고 고민 상담이라던가 마음을 나눴을 확률이 커요. 집단 모임보다는 유대관계가 있죠. 왜 주위에 보면은 오랫동안 연애 안 하고 그냥 자기 생활 즐기는데 남사친 여사친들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은 정작 외로운지 몰라요. 왜겠어요? 동성 친구한테 얻게 되는 그 위로와 에너지가 다르고 또 이성 친구한테 얻게 되는 에너지가 다르거든요. 아무래도 이성 친구는 좀 외로움을 해소시켜준다고 해야 되나? 내가 애인을 만날 때 얻게 되는 그 만족감과 행복감이 동성 친구한테는 잘 얻지 못했다면 남사친 여사친을 통해서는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해소가 된다는 거죠. 추가로 예쁜 여자와 남자 사이에는 친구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여태까지 막 친구라고 하면서 내 고민 상담도 들어주고 진짜 동성 친구처럼 막 마음을 의지하면서 지냈는데 내가 남자친구랑 헤어졌다고 하니까 갑자기 막 나를 여자로 대하기 시작해요. 커피를 사다 준다거나 생일날 막 기프티콘을 보내준다거나 유난히 챙긴다거나 전화가 자주 오고 자주 만나자고 한다거나. 남자들은 시각적인 거에 진짜 약해요.
유전학적으로는 사냥하던 시기에 멀리까지 내다봐야지만 뭐 들짐승이 오고 있는 건 아닌지 위험한 게 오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런 것들로부터 내 가족을 지킬 수 있기 때문에 라고 하는데, 아무튼 예쁜 걸 좋아하고 시각적인 게 유난히 더 많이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요. 얼굴은 잘생겼는데 그 목석 같은 타입 있잖아요. 성격적인 매력이 없어가지고 여자들한테 인기가 없는 사람은 봤는데 얼굴이 예쁜데 인기 없는 여자는 못 본 것 같아요. 여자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인형같이 앉아만 있어도 인형같이 <laughs> 생기면, 생겼으면 남자들이 다가가요. 현재 남자친구가 있는 여자라고 해도 결혼한 유부녀가 아닌 이상 주위에서 헤어지기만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거나 아니면 대놓고 너 남자친구랑 헤어지면 너 만나고 싶어 라고 얘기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근데 아쉽게도 보통 그런 여자들은 끊임없이 남자가 있는데 너도 나도 갖고 싶은 심리는 똑같거든요. 추가로 내 주위 남사친들 의도를 가진 사람인지 아닌지를 구분하려면 밥 먹고 커피 마시고 할 거잖아요. 비용 지불에 대한 방식을 보면 되는데 엠빵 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면 돼요. 이십 대 초반에 막 경제관념 없을 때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다 같이 놀다 보면은 술값 막 십만 원, 이십만 원 나오는 거 그냥 남자들이 다 사요. 근데 나이가 좀 있는 삼십 대 이상의 경제적 개념을 가질 나이의 남자라면 이유 없이 돈을 쓰지 않아요. 지금까지도 만약에 그렇게 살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반성 하셔야 되고, 아마 일반 직장인의 월급으로는 나만 하는 게 없을 거예요. 빈털터리. 쓸데없는데 절대 돈을 쓰지 않습니다. 뭔가 나중에 조금이라도 잘 될 건덕지가 있는 그런 가능성을 염두에 두기 때문에 돈을 쓰는 거예요. 아니면 성적인 뭔가를 바라거나. 최종 정리 드릴게요. 결론적으로 남녀 사이에 친구는 없다. 다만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허용선은 필요하다. 모임에 대한 큰 제재를 가할 필요는 없지만 그 모임이 나를 만나는 것보다 주가 된다면 제재를 가해라. 또한 일 대일로 너무 친하게 지내는 남사친, 여사친이 많은 경우는 거리를 두게끔 해라. 이렇게 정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새해가 밝았잖아요. 이천이십 년도는 코로나도 그렇고 뭔가 되게 많은 일이 있었던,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힘든 일을 겪으신 분이 계시다면 모든 것은 전부 다 과거로 털어버리고 이천이십일 년도는 여러분들께서 원하는 일이라던가 성공이라던가 연애라던가 원하는 모든 것을 다 이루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고요. 새해 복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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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랑 구독 함께 눌러주세요.